이거는 진유합금에 을경합금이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연주 월주가 전부 금의 기운을 떠가지고 금극목을 을목을 치니까 을목이 살아남을 수가 없죠.
금이게
요거는 잘못하면은 극단적으로 자살하느냐 이런 문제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금이 왕하게 된다면 그런 문제가 들어온다고.
이거 자살을 했습니다. 자살을 몇 번 했어. 약모.
양모가 자살 시도를 했다고?
몇 번 나.
아. 자, 이거는 용신은 금이 왕하니까 그렇잖아요. 금이 왕하니까 금생수를 빼주냐? 빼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금이 이렇게 왕한 거 계수로 빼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는 미중의 정화를 써가지고 왕한 금을 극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금이 왕했을 적에 빼줘가지고 을목을 살릴 수가 있는 거냐. 근데 유금호대는 이미 금이 왕한 계절이니까 갑을목은 3목이 돼버렸잖아요. 살릴 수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생각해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왕한 금을 억제를 해줌으로써 금금목이 돼가지고 을목을 치는 거를 좀 제압을 해놓으면 을목이 소생의 기운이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요거는 미중의 정화를 우리가 용신으로 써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기신이 수죠. 그 얘는 19살인데 요 신목 신금대운서부터 얘가 정신질환 문제가 들어온 거예요. 그럼 정신질환 문제가 들어온 거는 뭐로 판단했냐? 미토하고 진을 한번 보세요. 미토의 진을 보면은 교신살이 들어와 있잖아요. 미토의 진은 교신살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과숙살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유의 진을 보면은 유의 진을 보면 없고, 그 다음에 을목의 진은 없고, 교신살의 문제가 들어왔구나. 그 다음에 을목의 진은 관대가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미토의 진은 반환이 들어와 있고, 그건 뭐 큰 탈은 없고, 을의 진은 양인이 여기에 들어왔구나. 바로 해서 양인.
교신살에 이제 자살한 사람이 들어와서 그렇구나. 이게
근데 교수님 어제는 그 엄마가 막 아이를 많이 낙태라든가 유산이라든가 많이 했다는데 어떻게 어디로 보고 그렇게?
유산이 들어왔죠. 유산이 돼서 들어온 거는 지금 여기 을목이 미중을목 미중을목 해가지고 을목이 왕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식구가 둘밖에 없다며.
네.
애들이 둘밖에 없다며. 그래서 둘 내지 셋이 유산이 됐다고 보는 거죠. 얘 형제자매를 보는 거니까 얘 형제자매가 여기가 들어와 있잖아요. 을과 합금돼서 하나가 없어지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렇잖아요.
또 하나로.
그 다음에 미중에 을목, 미중에 을목 해가지고 애는 원래 셋 내지 넷이 있어야 되는데, 예, 둘밖에 없으니까 둘이나 유산됐든지 아니면은 나서 죽은 애가 없겠지만은 그런 문제가 들어왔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아, 얼마 그래. 아, 아, 어,
그래서 여기가 문제가 되는 거는 교신살이 제일 큰 문제가 들어온다. 교신살은 옛날 사람들은 목매달아 자살한 사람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자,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제 기문둔갑으로 풀어봐서 이제 관기의 동향을 먼저 보면 돼요.
31. 천만수가 3이고 집안수가 4인가 한번 봐봐요.
맞아요.
3하고 4. 도국수니까 정관, 관기, 요거는 수국화, 정재, 상관. 이거는 음등구, 음등구, 재기, 요거는 정재, 정재. 27에서 35, 36에서 44. 뭐가 잘못됐냐? 1에서 6, 7에서 11, 12에서 14, 15에서 16, 17, 17, 18에서 26, 27에서 30, 30에서 37, 38에서 38에서 있어 보자. 아예 31에서 38, 여기는 39에서 45, 45. 동한 거는 진이 동했고, 그 다음에 유가 동했고, 그 다음에 미가 동했고, 미의 진술이면은 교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붙여놔 보세요. 중궁이 동했고, 얘는 아까 푼애보다는 좀 수월하게 치료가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다 맞춰봤어요? 자, 육신은 관기궁에 어디 떨어져요?
1번. 1번.
예, 감궁에 떨어지죠? 감궁에.
응.
감궁에는 오토는 진술토니까 연지 진하고 비교해보고 일지 미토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그럼 뭐뭐가 떨어져요? 일지 미토 기준 해보면은 교신살하고 환신살이 떨어지죠? 저것 때문에 탈이 난 거예요. 그런데 정세를 보면 아까 그 일본 애가 더 심한 거야. 여기는 관기가 망하지는 않잖아요, 지금. 아까 걔는 관기가 망해서 아주 치료하기가 힘들다고. 얘는 그렇게까지 힘들지는 않아. 자, 한 2분 쉽시다.
나 이쪽으로는.
응?